수다를 나누다 전시회 후기. 오늘은 제 여자친구의 졸업작품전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친구 졸업작품전 후기를 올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작품 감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은 필수겠죠. 그래서 논현역 신사역의 꽃으로 유명한 플로르 파라띠를 방문했습니다. 논현역 및 신사역에서 도보 5분 7분 거리입니다. 플라워 레슨, 키즈 클래스 등 많은 수업을 하니 좋네요. 내부에 들어가면 꽃향이 그윽합니다. 다양한 꽃을 취급하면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꽃들이 많습니다. 플로르 파라띠의 장점은 꽃뿐만 아니라 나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푸르고 깨끗한 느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양한 세대가 좋아할 만한 꽃집 같습니다. 요즘 꽃집답게 꽃 청첩장, 편지들도 취급하니 한번 방문해보세요. 제가 꽃을 사는 동안 사장님께서는 플라워 클래스를 진행하셨습니다. 트렌디해서 여자친구랑 6월쯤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완성된 꽃을 보겠습니다. 색상 조화가 좋아서 트렌디합니다. 순간이동! 참고로 여자친구는 직장인입니다. 1년 동안 주말에 취미로 한국전통공예건축학교에서 단청 수업을 수강했습니다. 오늘 열린 전시는 전문가가 아닌 수강생들이 1년 동안 작업한 결과물을 보여주는 전시회입니다. 다만 결과물은 수준급 아닌 프로 수준이라 놀랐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소목들도 다 수강생이 만든 겁니다. 소목이란 건물의 창호, 목가구 등을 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소목이라는 명칭은 고려 때부터 상용화되었고 조선 전기까지는 왕실 상류계층을 위한 목기구였으나 조선 후기부터는 민간에도 널리 퍼졌습니다. 자개 공예품도 많이 있었습니다. 디테일이 뛰어납니다. 디테일이 뛰어난 한국인이 자개 공예 분야에서는 특출납니다. 702인 57입니다. 신의 소재로도 불리는 소재입니다. 온나무 수액으로 썩지 않게 하고 윤기나게 해주는 기법입니다. 드디어 여자친구의 작품을 공개합니다. 바로 단청입니다. 여러가지 염료로 무늬나 그림을 그리는 기법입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단청의 역사는 선사시대 신에게 제사를 지내거나 제단을 꾸미는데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은 제사장의 얼굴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으나 고구려 때부터는 목조 건물에 여러가지 빛깔로 무늬를 그리면서 우리나라 대표 기법이 되었습니다. 서양 국가가 석공예가 발달했다면 우리나라는 목공예가 발달한 나라입니다. 단청은 그림을 그리는 데도 쓰이지만 목조물의 부패를 방지하고 벌레의 침식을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 공예는 은입사라고 합니다. 주로 철제 용기의 문양을 강조하기 위한 기술입니다. 제작하는 방법은 을실을 얇게 꼬거나 펴서 두들리면서 문양을 새깁니다. 사용하는 금속사의 재료에 따라 은입사, 금입사, 동입사라 부릅니다. 궁궐이나 사찰 한옥을 짓는 일을 대목이라 합니다. 목공예인 소목과 다르게 대목은 전통 건축공예입니다. 소목장은 집안의 소품, 대목장은 큰 테두리를 만듭니다. 이제 마지막 전시 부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느질로 옷과 장신구를 만드는 침선이라는 기술입니다. 바느질 방법으로는 저희가 중학교 때 배운 감칠김가, 홈질, 박음질, 휘감치기 등 다양합니다. 중국, 일본에 비해 침선인 작물공예는 우리나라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침선의 대표적인 예인 원삼입니다. 조선시대 때 부녀자들이 입던 예복을 말합니다. 다양한 침선의 기술을 볼 수 있으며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리나라의 옷입니다. 다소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